텐트를 빌려서 가는 중이에요. 커피 한 잔. 뒤돌아봐 주세요, 진주씨도. 진주씨. 식, 시크하네. 한강으로 가서 저희는, 어, 뭐 할 거냐면은,
어? 나
뭐 할 거죠, 오늘? 오늘의, 오늘의 주제. 아, 벼룩시장이라고 하기는 조금 <laughs> 민망한 옷이고, 그냥 저희 오늘 오랜만에 일 단계 된 기념으로 만났어요. 그럼 일단 돗자리를 피고, 자, 보자. 안녕.
그거 해야지.
Hi. 야, 그 여기서 하는 게 훨씬 조금 더 눈치는 안 보인다.
어.
쟤네 떠드는 줄 알 거 아니야, 우리끼리.
잘 샀다. 아, 잘 샀대. 잘 빌렸다.
그니까. 자, 그러면은 오랜만에 이제 일 단계를 풀려가지고 만났는데, 오늘 저희 뭐 하지요?
안녕하세요. 오늘은 민채 벼룩입니다.
버킷리스트 같은 거.
민채 벼룩.
아니라니까! <laughs> 그럴 만한 옷이 없다니까. 아!
아, 오늘 민채 언니가 좀 있으면 이사를 가는데, 이사 가면서 집에서 자기가 안 입고 곧 버릴 옷들을 우리한테 준다고 합니다.
집이 안 팔려요! 아, 버릴 옷은 아니고요. 버릴 옷은 아니고, 그냥 지금, 어, 몇 번 정리를 한 다섯 차례 했는데, 그래서 생각해보면 이걸 다 그냥 버리기에 너무 아까워서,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나눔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갖고 온 옷인데, 막상 지금 또 다시 보니까 조금 주기가 좀 무안한 그런 느낌이에요.
이쁜 옷. 아니요.
어, 보지도 않았잖아.
보지도 않았잖아. <laughs>
안 봐도 알아.
야, 내가 설마 이상한 옷만 갖고 와? 이상한 건 다 버렸지.
보여주세요. 그러면은 민채 언니 생각에 윤정이한테 어울릴 거, 나한테 어울릴 거 가져가는 거죠.
우리 너무 이미지가 달라가지고, 입는 스타일도 달라가지고.
생각하신 이미지 어떠신데요?
제가 생각한 이미지는요.
아야,
<laughs> 오늘 윤정이한테 많이 부탁하네. 그냥 슈차 넣어주세요. 아, 근데 사실 진짜 좀 옷을 너무 많이 버려가지고. 아, 제가 생각한 이미지가 뭐냐면은, 일단은,
오다가 또 하나씩 버린 거 아니야? 무거워가지고.
아, 야, 아까워서 다, 갖- 아, 그렇게 막 많지는 않은데, 아까 인정이는 좀 여리여리한 약간 뭐라 그래, 여성여성한? 그런 옷이랑 잘 어울릴 것 같고, 그리고 우리 진주씨는 하다 보니까 계속 연습을 많이 하다 보니까 복장이 항상 쇼미더머니 같은 캐주얼한 옷을 많이 입어서 그런 이미지가 박혀가지고 편안하게 알바도 하고 연, 운서, 운, 연, 연습도 할 때마다 아무데나 입을 수 있는 본 적이 별로 없어요.
응? 여성스러운 거 안 어울려요?
한 몇 년, 한 오 년 알면서 본 건데, 어, 오 년 알, 알았는데 오 년 중에 여성스럽게 입은 적이 몇 번 못 봤어.
어, 오늘 알았어.
<laughs> 이거, 이거 선배해. 그래서 일단은 이건 원래 내가 작년에 산 옷인데, 이거는 그때 가디가 원래 그때, 아, 내가 팔이 살이 많아가지고.
작년에 샀는데 벌써 안 입어?
아, 이거는 그냥 그때 내 가디건 준다 그랬잖아, 너. 이거 내가 그냥 편안하게 그냥 이, 이거는 내가 그냥 편하게 이렇게 걸치고,
어, 예쁘다.
어, 깜짝아.
걸치고만 다녔어. 이렇게 걸,
일부러.
아,
<laughs> 아니야, 이렇게 걸치고만 다녔던 옷이라서.
민정이한테 어울리겠네.
어, 줘봐.
어, 왜냐 나는 팔이 작아.
바로 입어보자.
근데 너 이거, 이거 두꺼워가지고. 이거랑, 이거, 이거는 연습할 때 입으라고.
음,
이거는 근데 조금, 이거는 약간 그게 있어.
우와.
위험이 조금 있는데 이거 다시 빨아봤거든?
오늘 저거 입고 가야지. 응.
다시 빨아봤는데 위험이라 안 없어져. 근데 이게
안 보여?
보이지도 않아.
핏자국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한 번 더 빨고 이거 칙칙까지 뿌렸어. 근데 이거 더러운 거 아니야.
빈티지, 빈티지.
아, 근데 더러운 거 아니야. 진짜 옷 깨끗이 입었어.
나 그런 거 모름.
아, 나 진짜 깨끗이 입은 건 혹시나 오해할까 봐.
어머어머? 깜짝아.
아, 응.
반팔 입고 있어요.
이거는 연습할 때랑 운동할 때 입으라고.
와! 감, 운동?
아, <laughs> 연습할 때. 약간, 아니, 보다 보니까 윤정이 잠깐 조금 여름 옷들이 많고 얘는 다 뭔가
이거 운동 입으래요. 예쁘다.
뭐야, 난 내년에 입으라는 거야, 뭐야.
겨울 옷이 많네. 아, 그래, 아니, 진짜 보다 보니까, 아니, 보다 보니까, 근데 마음에 들지 모르겠어.
<laughs> 지금, 지금 빨리 당장.
다, 왜 다 하의밖에 없, 하의밖에 없어.
어, 안에 얇게 입고 올걸.
아니, 다 하의밖에 없어.
바지야. 치마야?
이건 지금 입을 수 있는 거 약간 기모이거든.
뭐야, 언니 안 입어?
나는 이런 거 못 입어.
너무 예쁜데?
허벅지가. 난 여기가
미친.
아, 윤정이 어울리겠다.
허벅지가 못 입어. 그치, 어울릴 것 같지.
우와, 예쁘다.
어, 잘 어울린다. 왜냐면 윤정이 약간 느낌이 여성인데, 이, 이런 미디.
아, 근데 이거는 옷더미에 있어. 옷더미에 있어갖고 찝찝.
어머.
아니, 이거는,
미디가 참 나는 느꼈을 때 잘 어울린다 생각했어.
미디?
아니, 왜냐면 얘가 이런 거에.
미디 잘 어울리기 힘들다고.
아니, 나는 윤정이가 이런 거에. 아, 그만! 그만! 윤정이가 여기에다가 그냥 이 요즘 날씨에 그냥 흰 티 있잖아. 넣어가지고 가디건 같은 거 하나 걸치면 너무 이쁠 것 같아서 갖고 온 거고. 알았어. 아니, 이거는 근데 내가 이거 한 번 이걸 해봤어.
아, 예쁘네.
나 근데 이거 내가 못 입어서.
왜?
허벅지가 뚱뚱해가지고. 이건 내가 못 입어.
왜 샀어?
옛날에 산 건데 한 번 입었나? 그리고 안 입었어.
예쁘다, 예쁘다. 야, 니랑
이, 이런 게 뭔가
짜잔.
너무 잘 어울린다.
윤정이랑 어울려.
어.
이거는 치마 바지.
니, 지금 니트에다 입어도 되겠는데?
이건 나 이거
오,
잘 어울려, 잘 어울려.
이거는 이건 나한테 맞는데 내가 왜 못 입냐면은 허벅지가 뚱뚱해서 이거 내가 더 퍼져.
다 잘 어울려.
잘 골라왔네. 잘 어울리는 걸로.
나 딱 진짜 둘이 잘 어울리는 거 같아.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거 두 개는 근데 요즘 입을 수 있는데 이건 진짜 여름에 입어야 돼.
응. 그러게, 마네, 마.
다 윤정이랑 어울릴 것만한 거 갖고
속바지 조금, 아, 속바지, 치마 살짝.
다는 너네가 다 뭐지 마음에 들었으면
비싸 보이는데?
나 주면 안 돼.
좋겠어.
응.
너 이거에 이렇게 올려놨잖아.
어, 고마워.
갖고 가라고.
나 정말 아까.
어. 아니 지금 잠깐 생각해보니까 둘이 너무 계절이, 아니 근데 이거 두 개는 입을 수 있어.
그래, 입을 수 있어, 지금.
여기에다가 후드티 입어도 귀여울 것 같아.
응. 니트 입어도 될 것 같은데?
이뻐 이뻐 이뻐.
고맙습니다, 언니.
진짜 안에 얇은 거 입으면 더, 더 핏 예쁘겠다.
어, 얇은 거 입고, 얇은 거 입고 입어야 이쁘지.
음.
이런 거는.
이게 다 지금 티셔츠여서 안에 살짝 달라붙는 거
어, 어, 어.
민재 얼굴이 하얘가지고 이런 색깔이 잘 어울리네요.
입고.
나는 여기가 팔이, 팔이 잘 어울릴 것 같아.
자, 나는 사실 오늘 비밀인데 둘한테 전해줄 게 있어.
근데 뭐 나눔의 날이야? 헐, 뭐야, 비밀이야.
어, 오늘 나눔의 날이야.
저 나무까지.
자, 이거는
뭐예요?
선플레이스 유니폼이야. <laughs>
뭐죠?
뭐야? 기대했어. 기대했어?
근데 이쁘네요.
존나 웃겨.
미정이 이것보다 이쁘네요. 이게 약간 조명 느낌 약간 주황빛이 나서 우리 좀 피부 좋아 보이는 것 같아. 하여튼 이렇게 나누면 끝!
끝. 안녕. 감사합니다. 잘 입을게요.
이게 끝이야?
다음 편에 봐요.
감사합니다.
다음 편이라고?
그리고 이거 몇, 너무.